오늘 새벽에는 시편 백사 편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시편 백사 편의 말씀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에 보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라고 그와 같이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인은 여호와를 송축하며 여호와를 찬양하는데 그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그와 같이 고백합니다. 오늘 이 시인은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나의 하나님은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이 시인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어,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은 하나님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기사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오늘 시편 백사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은 오늘 그 하나님의 창조의 기사를 시적으로 표현한 내용인 것입니다. 이 시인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시적으로 표현하기를 이 절부터 보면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빛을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신 것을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하나님이 물과 또 바람과 구름과 이런 것들을 만드신 것들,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이 시인은 시적으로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시를 어, 짓는다면 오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 하나님의 그 창조 사역을 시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해볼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인은 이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육 절부터 말씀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를 어떻게 하나님이 질서 있게 다스리시느냐라는 것을 시적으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에 솟아올랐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에 땅을 만드셨는데 처음에는 물이 땅에 가득 차 있었다라는 이 표현인 것이죠. 물이 땅을 다 덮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 산을 물이 다 덮고 있는, 물이 산들 위에 솟아올랐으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실 때 먼저는 물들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칠 절에 보니 주께서 꾸짖으심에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꾸짖으시는 소리를 따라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물들이 도망하고 빨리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 팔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하나님이 이 물들에 있어야 되는 곳을 정하여 주심으로 그 물이 흘러갔고 이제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다라고 말합니다. 구 절에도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물의 경계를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많은 물들은 바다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 바다를 이룬 물들이 땅을 다 덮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그것을 정하여 주신 거예요. 만약에 그 바다의 물들이 넘쳐서 막 땅을 다 덮어버린다면 사람이, 어, 생물이 이 땅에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노아의 홍수 때처럼 물이 온 땅에 가득 차버리면 그 사람과 동물들이 다 죽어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물의 경계를 정하시고 넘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일이냐라는 것이죠.
지금도 과학자들은 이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생성이 되었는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어떻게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곳이 되었는지 밝힐 수가 없어요. 아무리 과학이 발전해도 이것을 밝힐 수가 없어요. 그저 가정으로 우주가 대폭발, 빅뱅을 통하여서 그것이 폭발되면서 우주가 팽창이 되었고 별들이 만들어졌고 지구도 만들어졌는데 오랜 세월을 통하여서 이것이 점진적으로 진화가 되어서 지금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다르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서 천체 망원경을 통하여 우주를 관측하고 우주선을 보내고 생물이 살만한 곳이 있는가 아무리 우리가 지금 살펴보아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죠. 생물이 살아갈 만한 환경을 가진 그 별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주선을 타고 우주에 가서 지구를 이렇게 내려보면 이 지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사진을 찍은, 영상을 찍은 것을 이렇게 보면 지구를 푸른 구슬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주에서 바라보면 이 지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지구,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우주를 만드시고 지구를 만드시고 또 이 지구의 그 물을 하나님의 정하신 곳으로 가게 하시고 땅이 나오게 하시고 경계를 정하셔서 사람과 동물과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어떻게 또 하셨느냐? 십 절부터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사에게 흐르게 하사, 오늘 그와 같이 물들을 흐르게 하셔서 어떤 일을 하셨느냐? 십일 절에 보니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짐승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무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동물들이 그 물을 마시고 오늘 그 흐르는 물들로 인하여서 나무가 자라나고 오늘 그 나무에 새들이 깃들이는 것이죠.
요즘 저녁 먹고 나면 아내하고 꼭 어, 밖에 이렇게 어, 운동 삼아 어, 걷는데 요즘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나무들은 푸르고 꽃이 피고 새소리가 들리고 이 자연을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러면서 무엇을 찬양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창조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창조하게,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꽃의 아름다움, 그 나무의 푸르름, 그 나무에 깃들인 새들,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세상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는 그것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저절로 그게 만들어졌다고요? 오랜 시간이 흘러서 그것들이 다 진화가 되었다고요? 그건 어불성설이죠. 사람들이 그것을 밝힐 수 없으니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 어떻게 이 아름다운 꽃과 그 나무와 새와 동물과 사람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오랜 세월을 지나서 저절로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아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서 하나하나 아름답게 지으신 사람들도 각자 그 사람들의 모양대로 하나님이 그와 같이 빚어 놓으셨다라는 것을 이 시인은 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을 뿐만이 아니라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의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산의 물을 부어주심으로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십사 절부터 보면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땅에서부터 오늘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그 양식들이 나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텃밭을 가꾸면, 농사를 지으면 거기에서 각종 열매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감자도 나오고 과일도 나오고 벼도 자라나서 쌀도 나오게 되고 우리가 살아갈 때 먹을 양식들이 그 땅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사람에게도 짐승에게도 모든 생물들에게 하나님은 그 양식을 얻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냐라는 것이죠. 저절로 된 것이 아니에요. 오랜 시간이 지나 진화가 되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신 은혜의 은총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십육 절부터의 말씀에 보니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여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굉장히 크고 거대한 나무입니다. 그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지고 그 나무를 베어내어서 예루살렘 성전도 건축하였고 왕궁도 건축할 정도로 그 나무는 굉장히 크고 견고한 나무예요. 근데 그 나무가 하나님이 주시는 물의 흡족함으로 그와 같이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고 학은 잣나무로 집을 짓고 높은 산들은 산양을 위하여 있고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가 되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이루신 그 창조의 사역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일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시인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그 행하시는 일들을 이와 같이 시적으로 표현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린 것과 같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나의 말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